벗님께 드리는 아침 인사. 벗님, 새해가 시작된 지 거의 한 달이 가까워지고 있습니다. 늦게나마 새문안 교회 이상학 목사님의 글을 벗님께 전해드립니다. 잠시나마 시간을 조금 늦추어 다사다난했던 연말로 벗님의 시계를 되돌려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늘 시간에 쫓기듯 살아가지만 사실 시간은 창조주께서 우리에게 주신 가장 아름다운 선물 중 하나라고 합니다. 한 해의 끝자락에 서면 지나온 길에 대한 아쉬움도 남지만 매듭을 지을 수 있다는 사실에 안도하게 됩니다. 오늘 아침에는 이상학 목사님의 글을 통해 시간이 주는 축복과 인생의 때를 알아차리는 지혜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목사님의 글을 통해 우리 인생의 계절을 되돌아보고 영적으로 더욱 깊어지는 노년의 축복에 대해 함께 나누고 싶습니다. 잠시 차 한 잔의 여유와 함께 마음의 매듭을 가지런히 하고 잠시 걸음을 늦추고 마음을 다독이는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상학 목사님의 글. 한 해의 끝자락, 예민해지는 시간의 감각. 한 해의 끝자락이 다가오면 사람 안에는 시간에 대한 감각이 아주 예민하게 살아난다. 창조주께서 만드신 모든 피조물이 그렇듯 시간은 참으로 묘한 걸작품이다. 때로는 시간에 끌려다니느라 지금 이 순간을 기뻐하지도 감사하지도 못하고 행복을 막연한 미래로 유보하고 사는 어리석음도 범하고 시간에 매여 영혼을 바라보는 안목을 잊고 현실에 함몰되는 오류를 범하기도 한다. 시간은 창조주의 선물이다. 반면에 시간이 주는 가장 큰 축복이 있으니 잘못돼 가는 인생의 순환고리를 끊고 새롭게 출발할 수 있는 계기를 준다는 것이다. 창조주의 축복이다. 같은 하루라도 12월 31일과 그 다음 날인 1월 1일은 전혀 다른 하루이다. 물리적 내용으로 보면 두 하루는 같은 형질인데 의미는 전혀 다르게 다가온다. 바로 창조주가 시간에 매듭을 만드시고 인간에게 넣어주신 시간에 대한 센스 감각 때문이다. 시간의 매듭이 있기에 성찰이 있다. 이 시간의 매듭이 있기에 인간은 엿가락 늘어지듯이 한없이 같은 삶을 반복하지 않고 끊어낼 것을 끊는 결심을 하게 되며 자기를 성찰할 수 있는 마음을 갖게 하고 새로운 소원을 갖고 기다리기 시작하는 열망을 갖게 된다. 만일 이렇게 시, 일, 월, 년 단위의 시간 구분 없이 한없이 이어지기만 한다면 인간의 삶은 얼마나 지루하며 늘 그 자리에만 머물겠는가. 인생의 사계절을 아는 지혜. 시간이 주는 축복은 이것만이 아니다.
인생의 때를 알게 해준다. 흔히 태어나서 청소년기까지의 시기를 인생의 봄이라 하고 청년기에서 40대 중반까지 가장 활동이 왕성한 시기를 인생의 여름이라 한다. 또한 여태까지의 삶이 열매와 결실을 거두는 중년과 장년의 시기를 인생의 가을이라 하고 삶이 서서히 저물어가며 죽을 때를 준비하는 시간을 노년의 시기라 한다. 그래서 고대부터 동양에서는 봄에는 싹을 틔우고 자라가고 여름에는 왕성하게 뻗어가며 가을에는 수확하고 겨울에는 하산의 안가에 들어간다 했다. 노년은 끝이 아니라 완성이다. 반면 영성에서는 좀 다른 인생 주기 의식을 갖는다. 중년은 삶이 서서히 내리막으로 향하는 시기가 아니라 이제야말로 세상에 대한 판타지와 자기 환상에서 깨어나 진정으로 정직한 자기로 돌아올 수 있는 시기이다. 영적으로 깨어나는 시기인 것이다. 노년의 때는 늙어서 그저 죽음만 기다리는 때가 아니라 이때야말로 육체의 기운이 빠져가는 것 때문에 영의 눈이 뜨이고 더욱 본질적이고 영원한 것을 찾기 시작하는 때이다. 믿음이 완성되는 때인 것이다. 한 해를 돌아보며 드리는 고백. 기대와 소망으로 시작한 한 해가 화살처럼 지나가고 이제 또 다른 새해의 출발점에 서 있다. 더욱 사랑하며 살지 못한 것이 세상에 미안하고, 더욱 감사하며 살지 못한 것이 하나님께 죄송하고, 더욱 신실하게 살지 못한 것이 내 인생에게 미안하다. 하지만 한 해 전체를 돌아보면 여기까지 이끌어 주신 그 분께 그저 감사할 뿐이다. 독자들도 한 해를 살아내시느라 정말 수고 많으셨다는 격려를 꼭 드리고 싶다. 한 해의 끝자락에서 드리는 소망의 시. 그리고 시간에 대한 감각이 민감한 이때에 독자들의 새해를 축복하고 기도하는 마음으로 김용호 시인의 한 해의 끝자락에서를 읽어드리며 한 해를 마무리하고 싶다. 새해에 바치는 헌시. 제목 한 해의 끝자락에서 김용호. 슬픔이 멈추기를, 아픔이 멈추기를, 불행이 멈추기를, 기쁨이 찾아오기를, 치유가 찾아오기를, 행복이 찾아오기를, 우리가 소망했던 일들이 우리를 기다리기를. 시인 김용호. 한 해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새문안 교회 목사 이상학. 맺는 말. 목사님의 말씀처럼 노년은 기력이 쇠하는 시기가 아니라 영의 눈이 뜨여 본질을 바라보는 완성의 시기라는 대목이 가슴 깊이 남습니다. 나이가 든다는 것은 상실이 아니라 오히려 곁가지를 쳐내고 가장 소중한 것만을 남기는 거룩한 과정인 것 같습니다. 목사님께서 언급하신 시간의 매듭이라는 표현이 참 귀합니다.
대나무가 높이 자랄 수 있는 이유는 중간중간 단단한 마디 매듭가 있기 때문이라고 하지요. 우리 인생도 그냥 흘러가기만 한다면 쉽게 꺾이겠지만 이렇게 연말이라는 매듭을 통해 마음을 다잡기에 다시금 곧게 뻗어 나갈 힘을 얻는 것 같습니다. 번님께서도 새해 자신을 향한 따뜻한 칭찬 한마디로 스스로에게 가장 단단하고 예쁜 매듭을 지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병오년 새해에는 시간에 끌려가기보다 시간을 선물로 받아들이는 조용하고 단단한 삶이 되는 저희들이기를 기도합니다. 배경음악 추천 바흐 지선상의 아리아.